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시간 치과 여러분들, 저는 아우라고요. 오늘 특별한 분이 나오셨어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신정연 대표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신정연이랑 성정연이요.
아, 선정연 대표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선정연 대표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요즘은 뭐 어떠세요?
똑같아요.
네, 아니 되게 여기 스튜디오에서 보니까 더 화사하고 더 많이 이뻐지신 것 같아요.
네, 오늘 특별한 날이라 좀 메이크업도 신경 쓰고 하고 왔어요.
네. 아, 오늘 엘레강스 하신대요?
<laughs>
아니, 제가 사실 좀 되게 감사드리는 게 있어서 라미네이트 하기 전에 여기가 좀 많이 좀 컴플렉스였어요. 근데 지금 많이 이렇게
<laughs>
이러고 다니거든요. 근데 원장님이 평소에 라미네이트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라미네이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 조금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그래도 옛날보다는 라미네이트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정보도 많이 노출이 돼 있고, 그래서 찾아보시면 금방 아시겠지만 라미네이트는 이제 쉽게 말하면 손톱 네일 해보셨죠?
네.
그것처럼 얇게 손톱에 이제 위에 바르듯이 치아 위에다가 얇은 팁을 붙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하면. 처음에 아우라씨 오셨을 때는 기존에 다른 병원에서 라미네이트를 하고 오셨던 상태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때는 잇몸이 많이 부어있고 염증도 심하고 피가 많이 나셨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치료를 받으셨고 다시 근데 열심히 관리도 잘 하셨어요, 본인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웃어보세요. <laughs> 제가 막 아주 <laughs> 뿌듯해서 이렇게.
네. 그런 무삭제 라미네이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네. 그리고 요즘에 무삭제 많이 하시는데요. 100% 무삭제는 없고요. 사실은 부분적으로 삭제는 조금씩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아예 무삭제도 가능하지만 그런 환자들은 사실은 극소수예요. 생각해 보시면 울퉁불퉁한 치아가 환자한테 무삭제를 하면은 더 튀어나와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심미적으로 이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고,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옛날에는 사실은 굉장히 치아를 많이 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이제 크라운이라고 해서 전체 깎아서 씌우는 그런 걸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기술도 많이 좋아지고 좋은 재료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치아를 많이 손상시키지 않고 깎지 않고도 예쁘게 만들 수가 있는 기술들이 많이 생겼어요.
저는 좀 병원 좋았던 점은 치료하고 끝 아니고 수시로 계속 이 진료를 봐주시더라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입안에 이것도 하나의 보철물이기 때문에 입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관리 잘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오셔서 저희가 좀 체크하고 조금 잘못되셨으면 저희가 다시 또 치료해드리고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관리의 시대가 왔잖아요.
네네, 그렇죠.
관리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성형의 효과죠?
네, 그렇죠. 이거를 치아가 뭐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생각하는데 제가 좀 오래 일을 해보니까 이게 치아노로 이미지가 많이 바뀌어요, 사람이. 그래서 이미지가 바뀌면 이제 본인한테 너무 좋은 거죠. 일이 잘 되신다든지. 그래서 소개팅을 나가도 싹 남자친구가 웃었는데 <laughs> 그러면 플러스가 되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깨끗해. 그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한테 전 적극 추천합니다.
그렇죠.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약간, 네.
담배를 오래 피시면 치아 자체가 아예 진짜 뭐 뭐랄까 그레이빛이라고 하죠.
그레이빛도 있고 막 거의 뭐 그냥 뭐 바나나 색깔도 있고, 원장님이 그런 분들도 많이 하얗게 바꾸셨잖아요.
막 잿빛 막. 네, 오히려 요즘에는 미백 효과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요거를 이제 본인들이 또 조금 밝게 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달라서 그 환자분이랑 얘기를 좀 많이 해보고 또 이제 환자의 니즈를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뭐 이거 너무 위험하고 뭐 너무 안 좋다 건강에. 근데 그냥 저는 그거에 대해서 뭐 무조건 이거 무조건 좋아요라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되게 오히려 더 잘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부작용이나 이런 것도 저는 전혀 없었고.
아우라 씨는 처음에 치아가 되게 좀 노랬었어요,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노래서 피부톤도 하얗고 밝은데 노래서 생각보다 안 이뻐서, 그리고 너무 이제 이가 들어가셔가지고 작고 들어가셔서 이 미남 얼굴이 안 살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좀 갈아엎고 좀 약간 좀 일이 좀 잘 풀린 걸로 제가 기억이 들어요.
<laughs> 잘 됐네.
왜냐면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렇게 말할 때나 뭐 사람들 만날 때도 그러니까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라미네이트 관련해서 좀 원장님이랑 재미있게 저도 좀 얘기했는데, 자, 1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2편에서 저희가 좀 다른 질문을 해볼게요.
네.
재미있게.
알겠습니다.
그럼 또 다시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